자, 일단 세븐데이즈는 그
걸려요.
자, 원하는 장르.
드라마를 뽑을 예정입니다.
드라마, 페이크 다큐, 뮤지컬, 이십분의 일입니다.
주세요.
이십분의 일. 그러면 자, 보면 안 되고.
제발. 진짜?
자, 고민해보고 한번 해보세요.
설마 스릴러?
말해보세요. 스릴러, 오케이. 자, 스릴러 주시고요, 다시.
조졌다.
네. 한번 해주세요.
이 차 간다.
조졌다 나왔어. 이 차로 가야 되겠다.
이 차 간다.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언니.
뭐? 공포.
공포, 오케이, 공포. 자, 두 팀 다 일단 한번 고민을 한번 해주세요.
스릴러 비슷한데?
다시 뽑을지, 아니면 그대로 할지.
다시 뽑자. 저희는 잠깐 잠깐.
네.
나 기를 줄게요. 가서 뽑고 와. 해결해, 해결해.
언니, 언니, 언니한테 두 번의 기회를 줄까? 두 번의 기회를 줘?
아니야? 너가 해.
그래, 내가 책임질게.
너가 해, 너가. 너가 뽑아. 뽑고 와. 해결하고 와.
오케이.
보자.
오케이. 자, 막 섞어서 해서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돼요.
진짜 너무 떨려. 내 직감을 믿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자, 하나. 자, 뽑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어? 뭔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법과 관련된.
법과 법령. 와, 차라리.
아, 이렇게 설정으로만 가는 거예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어, 저긴 너무 멀어. 저, 저기 저러고 있는 거 좀 찍어.
어디 어디.
우리는 지금 국회 앞에 와 있습니다. 와, 언니 완전 기자 같아. 여기 살짝 오빠 걸리면 재밌을 것 같은데.
Good.
여름에 모자를 쓰고 촬영장에 오는 것. 난 오늘 배우가 아니라 연출이기 때문에 다녀오겠습니다. 인터뷰 찍으러 다녀오겠습니다. 과연 앞에 경비가 대비하지 않을까요? 근데 뭐 국회가 국민의 건데 뭐 이런 거 못 찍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우리의 간식인가요? 오늘의 책, 이 냄새를 담고 싶다.
짜파게티 냄새 모여드는.
난 그냥!
저 눈 감고 있었어요.
그것이 음식 영화의 건가? 우린 김치 영화지만 김치는 단 한 컷도 등장하지 않는다.
아니 너는 아니 너는 그게 중요해?
아이고, 허리씨가 켜지네. 뭐가 고민이시죠?
지금 클라이막스 장면에 샷을 어떻게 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편집점을 찾고 있습니다.
먹을래?
아니요, 전 괜찮습니다.
괜찮은 거 맞죠, 연출님? 야, 이걸 해내?
와, 쿠팡.
이야, 쿠팡 진짜 이걸 해내.
대단한 쿠팡.
갑자기 띵 소리 나길래.
촬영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어? 꺼져버렸어. 어.
일단 찍어볼게요.
꼭 귀여워. 꼭꼭꼭꼭 꼭꼭꼭꼭. 일 회차 끝. 일 회차 촬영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와.
아.
산미 있는 거 드신 분?
저요, 아메리카노.
자, 산미 가져가자. 와, 이거 엄청 맛있다, 커피.
근데 나 지금 계속 열심히 대본을 보고 있는. 나 지금 채연 오에스 소진 찍는 중. <laughs>
벌써 편집을 해버렸어? 어떻게 편집해버렸어?
아이패드, 아이패드로.
뭐 아이무비로?
저희는 촬영을 종료했습니다.
우와, 오빠 사진 너무 잘 찍었는데? 우와. 오빠 누구 팀이야?
나 민우랑 강은.
내려고.
아, 진짜 봐야 될 것 같아.